Talking to the
안녕하세요, pi TV 입니다. 오늘은 콜랜드 코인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늦은 시간에 너 웬일이냐 이럴 수 있잖아요. 오늘은 콜랜드 코인이 이제 airdrop이 끝났어요. 끝나자마자 요 새벽에 저녁 늦게 얘네들이 airdrop 공고를 올렸네요. 그죠? 올렸는데 얘네들이 다 영어예요. 다 영어. 다 영어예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이 이거 궁금하실까봐. 자, 콜랜드 코인, 예, 사토시 코인 웹에서 무료로 airdrop 하고 있는 마지막 코인이죠. 그죠? 그게, 어, 방금 끝났습니다. 방금 끝나, airdrop이 끝났기 때문에 이제 끝난 것을 우리가 이제 받아야 되는데, 얘네들이 이제 airdrop 끝났다고 airdrop 이제 받아가라고 얘네들 공고를 때려놓은 건데, 이게 다 영어로 돼 있고, 또 요 설명이 그 잘 안 돼 있어요. 이거를 이제 그 뭐 트위터 들어가서 봐도 전체 뭐 내용은 거의 없더라고요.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거를 번역해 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어쨌든 콜랜드 코인 한 달간 무료 airdrop 했고요. Airdrop 했는데 개수가 좀 너무 좀 비약하지 않습니까? 콜랜드 코인 무료로 airdrop 해주곤 했는데 너무 개수가 적지만은 금액이 일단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고요. 어쨌든 이제 airdrop 끝났으니까 자, 지갑 찾아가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뭐 첫 번째 내용 위에 내용은 airdrop 끝났다. 그동안 뭐 채굴하는데 고생이 많았다. 뭐 이런 뜻이고요. 중간에 보니까 이제 airdrop을 받을 수 있는 기간이 나오네요. 어, 칠월 일일부터 칠월 이십일까지 airdrop 한 거를 이제 받을 수 있다. 이 기간을 놓치면 이제 콜랜드 코인 뭐 받을 수가 없겠죠. 근데 콜랜드 코인 값은 몰라요. 얼마나 될지. 아직 뭐 상장 이야기도 전혀 없고요. 어쨌든 값은 얼마 될지 모르겠으나 어쨌든 이제 airdrop이 끝났으니까 너네들 이제 찾아가라. 칠월 일일부터 칠월 이십일까지 찾아가야 된다. 그 지나면 안 준다 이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약간 뭐 다이아몬드 마크 있죠. 코어로 다이아몬드 마크 돼 있는 거. 요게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영어로. 요게 굉장히 중요한 말이 뭐냐, 뭐, 뭐냐면 코어를 받아갈 때는, 코어를 받아갈 때는 이더 계열 코어 주소로 꼭 받아라. 이렇게 돼 있는 겁니다. 자, 코어를 받을 때 이더 계열, 계열의 코어로 꼭 받아야 된다. 이더 계열의 코어 주소를 꼭 넣어서 받아야 된다. 이 뜻이거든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더 계열 개인 지갑 주소를 넣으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중앙화 거래소, 그러니까 코어 중앙화 거래소 있으면 뭐 바이낸스도, 아, 바이낸스는 없네요. 자, 뭐 오케이엑스나 뭐 맥스 거래소나 기타 등등 코어가 상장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거래소 지갑 주소를 넣으면 절대로 안 된다. 개인 지갑 주소를 넣어야 된다. 그것도 이더 계열의 코어 개인 지갑 주소를 넣으면 된다. 무슨 뜻입니까? 메타마스크 주소를 넣으면 된다는 뜻입니다. 아시겠죠? 메타마스크 지갑 주소를 넣으면 된다는 뜻입니다.
자, 메타마스크 지갑 주소를 이제 binding해서 넣으면 되는데, 이걸 이제 좀 있으면 자, binding 시간과 그런 게 다 뜰 겁니다. 아마 그 binding하는 방법은 다 똑같았기 때문에 뭐 binding 그게 열리게 되면은 방법은 다 똑같을 겁니다. 만약에 이제 댓글 좀 보, 보고 제가 또 binding이 또 뭐 궁금하다, 또 얘네들 또 binding을 또 어렵게 만들고 귀찮게 만들고 줄 듯 안 줄 듯 막 괴롭히게 되면은 영상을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어, 코어 계열, 아, 그냥 메타마스크 지갑 주소 제출해라 이 뜻입니다. 아시겠죠? 칠월 일일부터 칠월 이십일까지 메타마스크 지갑 주소를 제출해라 이 뜻입니다. 야, 그러면 뭐, 뭐, 뭐 있잖아, 뭐 있잖아, 뭐, contract 주소하고 뭐 알아야 되지 않느냐. 지금 그런 거 아무것도 공개된 게 없습니다. 아무것도 공개된 게 없기 때문에 그냥 메타마스크 지갑 주소만 넣고 준비하시면 된다는 이야기죠. 아시겠죠? 추후에 contract 주소나 뭐 기타 등등이 나타나면 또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핵심이 뭐냐면, 콜랜드 요거 끝났다. 끝났는데, 어, 끝났는데 지갑 주소 제출해라 그런다. 칠월 일일부터 칠월 이십일까지. 근데 그걸 메타마스크 지갑 주소로 제출해라 이렇게 떴다는 이야기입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무슨 빨간색 글자로 뭐 짝대기 하나 있습니다. No 해서 no 콜랜드 뭐 explore 이렇게 나가지 않습니까? 어플하고 나가지 않습니까? 뭐 down not 해서 이러지 않습니까? 이게 무슨 뜻이냐면 절대로 중앙화 거래소 지갑 주소를 제출하면 안 된다. 이 지갑 제출 주소를 할 때 중앙화, 중앙화 거래소 지갑 주소를 제출하게 되면 절대로 안 된다. 꼭 개인 지갑 주소를 제출해라. 이 뜻은 뭐 메타마스크 지갑 주소를 제출하라 이 뜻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 이상한 무슨 이제 마이크 마크나 무슨 뭐 나팔 마크 비슷한 거 적어져 있으면서 영어로 쭉 나가는 말이 있죠. 여기에 굉장히 중요한 말이 있습니다. 뜬금없이 오지 토큰에 대해서 얘네들이 설명되어 있습니다. 그동안 오지 토큰에 대해서 오지 재단에서도 발표하지 않고 그 어디에도 발표한 적이 없는데 처음으로 여기가 나왔어요. 나도 너무 놀랐어요. 뭐야, 오지 이야기를 여기서 해주네. 자, 오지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오지 이야기. 우리 궁금하지 않습니까? 그, 그놈의 오지 코인, 뭐, 오지 코인이 뭐, 이렇게 contract 주소를 뭐, 내가 먼, 어, 제가 먼저 좀 여러분들한테 이게 진짜일지 모른다고 한번 올려드린 적이 있잖아요. 뭐, 어쨌든 그 이야기 중요한 게 아니고, 어쨌든 번역부터 해볼게요. 오지 토큰 얘, 얘네들이, 어, 삼, 사 분기, 삼 분기 후반부터 사 분기 초까지 얘네들이 공고를 때려주겠다. 토큰을 받을 수 있는, 자, 오지 토큰이 이제 진짜 받을 수 있는 오지 토큰은 오지 재단에서 오지 마크를 달지 않고 무슨 뭐 티지이로 바꾼대요. 쟤네들 말로는 티지이 토큰으로 놓을지 티지, 아, 아, 티지이 뭘로 놓을지 모르는데 어쨌든 오지가 티지이로 바뀝니다. 어쨌든 오지가 티지이로 바뀌는데 이것을 삼, 사 분기 후반부터 사, 사 분기 초반까지, 그러니까는 팔월 말이나 구월 초쯤에 오지 토큰의 어, 뭐, 그, 그, 그게 contract 주소나 상장 여부나 우리가 받을 수 있다.
얘네들이 오지 토큰을 사토시 앱에서 오지 토큰을 airdrop 했잖아요. 그러니까 얘네들도 약간의 책임감이 있나 봐요. 지금 오지 토큰이 무슨 동결시켜놓고 얘네들이 동결시켜놨어요. 우리 오지 토큰은 어떻게 했죠? 메타마스크 지갑 주소로 일단은 바인딩 해놨습니다. 그까지는 다 우리 다 해놨잖아요. 그죠? 근데 금액이 어찌 될지 우리가 몰랐으나 뭐, 뭐, 어디, 뭐 어디에 상장이 돼 있잖아요. 특히 뭐, 뭐 또 상장이 돼 있어요. 다른 데는 뭐 마크도 똑같이, 네, 값이 개똥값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거기서 contract 주소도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contract 주소를 올려놓고, 야, 이게 만약에 진짜 오지 토큰이면 대박 날지 모르니까 조금씩 조금씩 사놓자고 했잖아요. 그죠? 많이 사놓지 말고. 그렇게 해서 오지 토큰을 확보해 놨는데, 근데 얘네들은 이제 진짜 오지 토큰 contract 주소를 아마 어, 삼, 사분기 후반부터 사, 사분기 초반이니까요. 팔월 말에서 구월 초쯤, 구월 초에 정식 contract 주소가 발표된다는 말과 같은 말입니다. 그때 이제 상장 여부도 결정된다는 말이고, 우리가 이제 동결됐던 오지 토큰이 이제 해방된다는 말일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말을 여기다 했네요. 오지 토큰 행방 이야기를 얘네한테 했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마지막 번역본은, 마지막 그 노란색 마크 있는 마지막 번역본은 뭐냐면, 뭐 이건 별 얘기 없어요. 그냥 그동안 뭐 했던 거 뭐 잘하면 된다. 뭐 어떻게 없어요. 뭐 감사하다 이런 뜻이네. 사토시 앱을 이용해서 감사하다. 또 뭐 특별한 내용이 없습니다. 자, 번역을 다 했습니다. 근데 제가 이거 번역해 주면서 여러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이, 이게 그 어디에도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보니까 그 사토시 앱도 트위터가 있잖아. 트위터에. 트위터에 들어가 보면 간단하게 얘네들 올린 거는 그냥 끝났다. 칠월 일일부터 칠월 이십일까지 airdrop이 끝났으니까 이제 바인딩 준비해라. 바인딩 준비해라. 이 뜻이거든. 그까지로 만 나와요. 더 이상 나와 있지 않아요. 그 다음에 뭐 기간 뭐 그 다음에 뭐 주소 뭘로 제출해라 이런 이야기도 전혀 없더라고요. 그 다음에 오지 토큰 이야기도 전혀 없어요. 근데 제가 요 번역해보고 나서 알게 되었습니다. 어쨌든 콜랜드 코인도 뭐 만약에 또 오지 토큰처럼 뭐 이렇게 또 동결시키고 뭐 줄지 안 줄지 뭐 괴롭히게 되면 좀 머리 아프겠지만, 어쨌든 이제 콜랜드 코인도 이제 채굴이 끝났으니까 받는 방법은 기존의 받는 방법에 똑같다. 그냥 메타마스크 지갑 주소로 바인딩 해놓으면 된다. 바인딩 주소 해놓으면 된다. 좀 달랐던 게 오픈엑스 토큰, 오지 토큰만, OEX 토큰만 좀 달랐죠. 메타마스크 지갑 주소가 아니고 자기네들 웹 주소로 해야 된다는 거였잖아요. 그죠? 메타마스크 지갑 주소로 하면은 받기가 굉장히 까다롭고 자기하고 또 뭐 바인딩 뭐 이렇게 그 연결까지 시켜야 되고 무슨 뭐 개인키까지 넣어야 되고, 오픈엑스 토큰이 굉장히 받기가 곤란하게 되어 있습니다. 오지드 토큰은 추후에 또 뭐 받게 되면 뭐 이렇게 지금은 오지에스, 오지 토큰 같은 경우는 지금 칠월 일일부터 칠월 십오일까지 그 사전 판매예요. 사전 판매. 야, OEX 토큰도 진짜 말썽이 많습니다. OEX 토큰은 칠월 일일부터 칠월 십오일까지 사전 판매를 해요. 사전 판매가 끝나면 상장시키겠대요. 그죠? 사전 판매, 우리 참여하지 맙시다. 사전 판매. 맨날 소리만 나니까 칠월 일일부터 칠월 십오일까지 오픈엑스 토큰 사전 판매한다고 그러는데 뭐 참여하지 마시고, 그 참여 끝난 다음, 아, 참여 끝난, 이벤트 끝난 다음에 상장한다고 그럽니다. 아유, 참, OEX 토큰도 징그러워요. 어쨌든, 요점 정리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콜랜드 코인, 어, 뭐, 채굴이 끝났고, 메타마스크 지갑 주소 제출하면 된다 그러고, 바인딩이 뜨게 되면 우리 했던 방법으로 똑같이 바인딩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기타 바인딩 문제가 조금 어려워지고 까다로워지게 되면 영상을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평범한 사람이 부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